개가 움직여. 개가 움직여. 아, 정말 여보, 정말 쿠시카츠가 여기 명물인가 보다. 그때 그 직원분이 이 아저씨 뭔가 말하려고 하는 여보, 저기 아저씨, 아저씨. <laughs> 오사카 왔습니다. 어, 코나다. 예. 자, 해주세요. 따라따라. 야. 어, 우와, 바닥, 마루바닥. No carpet. No carpet. 따라따라따, 우와. 오. 짜라짜란. 여기는 아이들 방. Two bed. 얘들아, 방 여기 침대 고르세요, 엄마. 그리고 여기는 엄마 아빠 방. 그다음에 여기는 화장실. 어휴, 화장실. 옆집 건물 view 저 내려야겠군요. Spacious한 화장실 one. 그다음에 여기는 아이들이 쓸 화장실 two. 여기에도 이제 샤워 똑같이. 야, 여기, 여기 무슨 엄청 본격적인 <laughs> 버튼 장난 아니다. 바로바로. 야, 아, 굉장히 좋은데요? 저기 약간 벚꽃이, 벚꽃인가 저게? 조금씩 뭐 피는 것 같다.
노란색 citrus.
어, 치킨 더 나온다.
반찬이야? 근데
아침부터 쿠시카츠라니. 그래. 어이. 그치, 저기 이거야말로 도마도 샐 이게 저기 아- 들어오는데 입구에 저기 냉장고에 가득 있더라고.
어.
그래서 왠지 이게 되게 맛있을 것 같아서 나는. 여기 무슨 뭐 치즈, 치즈, 아, cucumber 치즈 뭐도 있어.
음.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はい。 맛있어, 샐러드?
맛있어, 진짜 맛있어. 먹어봐.
그래?
진짜 맛있어.
음. 먹어봐. 엄마 먼저 먹어봐. Thank you. 야, 이거 먹어. 음.
Five stars.
음.
이거 없어요.
난 저 동그란 스푼, 스푼이 너무 귀엽다. 어때? 맛있어? 에.
드셔보셔야 돼요.
그래.
야, 진짜 맛있다. 빵 찍어 먹고 싶은 맛.
어, 그러니까. 당신 빵 시켰어? 밥 시켰어?
밥이요. 함버거는 밥이랑 어울리니까 너무 맛있다.
어, 음.
뜨거우니까 먼저 이거 조심하고.
이렇게 하면 소스가 구워.
베이크 포테이토도. 여보, 너무 맛있어.
맛있어?
먹어봐. 난 이 위에 있는 고기 한 덩어리가 너무 좋아.
진짜 맛있어.
이렇게. 음, 감자. 감자가 달아, 여보.
예?
음. 여보, 먹어봐야 돼. 응. 야, 엄마, 엄마, 엄마 줄게. 응. 감동의 맛이야.
진짜 맛있다.
으, 배가 고픈 가족.
오.
어, 그런 것 같아. 치즈 크래커. 이거는 무슨 피자 무슨 스프인가? 아, 그래, 엄마 먹을게. 함박 스테이크와 밥, 깨리, 스케리.
함박 스테이크.
이거는 큰아이 거 초코 케이크? <laughs> 오늘 아니면 언제 먹겠냐라는 느낌으로다가, 네.
짠!
짠! Happy Universal Studio, Happy Universal Studio. 음, 음,
여기 안에 더 맛있다.
음,
Last time
베스트 귀한 탕탕이다.
음. 진짜 스파게티 그래 탕탕탕이다, 여기 치즈가. 음. 이게 뭐야? 오! 알았다. One, two. One, two.
힘내라.
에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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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자,
보자. 보자.
맛있어?
페스토 소스야. 피자 페스토 소스?
야.
진짜 맛있어.
음.
완전 맛이, 이게 제일 맛있는 것 같은데 나는?
음.
아유, 프린세스 피치가 크림을 상당히 좋아하는군요.
몸매 관리가 힘드시겠어.
몸매 관리, 몸매 관리 힘드시겠어. 음. 빵은 얼마 없고 맨 크림이야. 음.
야, 크림이야?
크림이 너무 많아. 음, 쭉쭉. 오코노미야키 여기야? 아, 여기. 가자. 자리가. 해피 오사카. 이히. 여보, 여기 제대로다. 어. 동네 맛집이야, 여기. 우와. 맛있겠지, 야키소바. 이야.
바꿔보자.
아이고, 예. 응. 응. 아헤이. 잠깐만. 비니아에다가 넣고. 음. 음. 맛있다. 음.
음, 음, 역겨워.
음. 내가 해먹던 거랑 되게 다른 맛이야. 맛있어. 약간 결이 다르다. 맛있다.
정말 술안주.
그리고 생각보다 그렇게 안 짜.
음.
딱 적당해. 야끼소바 하나, 하나 더 해줄까, 얘들아? 아니면 뭐, 음, 믹스 야끼소바? 음.
에이,
에이, 고세리구이. Cheers.
Cheers.
음. 예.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난 이게 너무 좋아. 이렇게 얼려서 나오는 게 정말 너무 좋아. 이 small detail, big 기쁨. 천이백 엔짜리 시린이 치약을 사면 뭐 하냐고. <laughs> 음, 나도 이렇게 음, 믹스로 야, 야키소바 해줘야겠어. 너무 괜찮다.
베이컨 들어갔다. 음, 완전 맛있어. 베니쇼가 그, 그 생강. 음, 맛있게 잘 먹고 갑니다. 배불러요.
맛있었다.
맛있어. 어, 맛있는 거 잔뜩 있네. 자, 여기야? 어, 여기야, 여기야. <laughs> 어, 여기야. 여기, 여기. 음. 음. 트러플 맛 별로면 엄마가 이거 가져갈게. 음. 음, 감자 샐러드 너무 맛있어. 미나 먹어봐. 아, 앞에다가 놔? 응. 그만 가져가실 거야. 그리고 이렇게 스키야키 먹는 법도 영어랑 한국어로도 써 있어요. 와규랑 흑돼지, 가고시마 돼지 세트로 이렇게 샤브, 코스로 샤브샤브를. 자, 지금 한번 따라해. 그래서 이렇게 넣고, 응. 어, 살짝 더 넣어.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됐어. 이렇게.
됐어요.
아. 자. 맛있어? 네.
너무
음, 너무 맛있어.
다 되면은
음,
어떤 거 드릴까요?
너무 맛있어. <laughs>
Medium rare, just like just like your.
어. 아니, 나 날계란 안 좋아하는데.
음, 음,
음.
우와, 너무 맛있다.
역시 medium rare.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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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다. 오사카에서의 마지막 meal은 쿠시카츠입니다. 어, 자리 있어 보이는데? 흡연하는 곳이어가지고 그걸 알아보고 왔었어야지.
어른 걸, 어른 걸.
어른들, 어, 어른들이 가는 곳이래, 저기는. 오늘 근처에 딴 데 또 가자. 많어? 여기 넘쳐나는 게 쿠시카츠집이야. 여보, 그럼 유명한 데 갈까? 다루마? 그 남바 한가운데? 딴 데, 어이구. 그래서 나랑 띠마스까?
들어가 봐.
쿠시카츠가 전석 흡연이 많아가지고 아이들이 못 들어가는 곳이 꽤 있네요. 이거는 작은 아이 거, 이거는 큰 아이 거. 그냥 근처 아무데나 자리가 있는 곳으로 왔어요. <laughs> 맛이 어떨지 모르겠. 이게 뭐야? 어묵인가?
어묵.
에이, 쿠시카츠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네. 어, 여기 쿠시카츠 소스가 있어요. 있긴 있는데 double dipping 안 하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모를 일이야, 사람 일은. 어디 나도.
음, 맛있어.
맛있어?
나는 맛있어. <laughs>
음. 음. 뭐야, 너무 맛있어.
음.
음. 딱 내가 생각했던 쿠시카츠 맛이야.
음.
음. 난 여기서 더 바라지 않아. 음. 꼬리면. 음.
음.
삼겹살이었나? 본즈 페이지, 본즈 페이지, 본즈 페이지, 본즈 페이지.
아유, 벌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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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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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냠. 진짜 너무, 이거 봐. 크림 묻었어. 지금 너무 귀엽다.
크림 묻었어. 너무 귀엽다.
Eating on the
사실 저는 이곳이 존재하는지 몰랐는데 여기를 예약을 해야 된다고 새벽 세 시인가에 일어나서 예약을 try 했는데 실패한 누군가가 있어가지고. 아, 생일, 생일이면 저렇게. 아무튼 그래서 박수방이 예약하는 거 도와달라 그래가지고, 네, 제가 예약의 신. <laughs> 어머 세상에. 아니 이거 피자, 피자 접시 봐.
Seafood. 엄마, seafood creamy carbonara pizza with scarborough.
먹어, 저녁으로 먹어.
너무
어,
햄버거.
귀엽다.
카르보나라.
와들지 그냥 와들지 햄버거.
귀엽다.
우리 안철 갖다 고를 수 있대. 어떡하면 좋아? 어?
울어라 울어.
어, 어, 뭐.
<laughs> 아버지 두근두근.
너무 귀여워. 너무 너무 귀여워.
Seafood 피자. 어머, 커비 아무나 앙. 커비 앙. 커비 버거. 되게 귀엽다.
어, 이불. 이불 덮고 있어.
아유, 이건 뭐 시크릿 주주 스프. 음. 놀이공원 같은 개념이구나.
아, 귀엽다.
뭔가 좀 그렇네. 이 커비 얼굴인데 핑크인데 뭔가 좀 그렇네.
그냥 커비 얼굴과 이쪽으로 하면 먹을 수 있어.
음. 뉴. 아, 안에 뭐가 있거나 한 건 아니야? 아, 나 이거 코팅한 건 줄 알았어. 핑크 초콜릿 이런 걸로 코팅인 줄 알았더니.
무스를 이렇게.
왔습니다. 비크 비크 카메라. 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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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빰빰 빠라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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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빰빰 빠라밤 빠라밤 빰빰. 착즙기 이런 건 나 뭐 휴롬 있어. 이런 거 휴롬 있어가지고 괜찮아. 밥솥도 근데 한국 게 좋아. 음.
베스트바이 저리 가라야.
다리미 저기 있다, 엄마. 집에 있는 다리미가 좀 별로여가지고 이런 이런 이게 원래 원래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아, 그게 이거였어.
계속 충전을 해야 되는.
어, 이것 이것도 이것도 이렇게 돼 이렇게 돼 있는 거.
왜 다 왜 이런 거야? 이러 끝이야 이제 또?
어.
그런, 그런 거야? 아우, 속 터져. 이거를 언제 하나하나. 코드가 있어서 오랫동안 하는 그런 건 없는 건가?
얘,
이게 제일 안 쓰는 것 같은데 이런 거를? 그렇네. 이거 좋아 보인다, 이런 거.
어,
이런. 좀 너무 무겁지 않을까?
들어봐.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어, 요런 steamer를 한번 해볼까? 요런 거는 캐나다에는 좀 특화되어 있지 않다고나 할까, 제품이? 음. 요 파나소닉 게 좀 괜찮아 보이는데 뭐 딱, 딱 보니까 요 네 개가 숫자가 높네요. <laughs> 아시죠? 숫자 높은 거 무조건 숫자가 높아야 돼. 까만 거 하양 중에 전 또 하양 좋아하니까 하양으로 할까요? 도톤보리 돈키. 아유, 한산하네. 갑시다.
어, 몸에 좋은 낫또의 그런 발효식품 뭐 이런 거, 어, 이런 거래. 그 아마존에서 어쩌고 한. 아, 요거 좋아요. 제가 감기가 올랑말랑할 때 항상 편도가 좀 붓는, 제 편도가 좀 큰 편이라서 편도 이거 제거 수술 어렸을 때 권유받았는데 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감기가 올랑말랑 하거나 하면 항상 편도부터 부어. 음, 그럴 때 되게 도움돼요, 이거. 이것도 아이들한테 이거 되게 좋아요. 안 보여. 라벤더. 메구리즈. 아, 그건 페브리즈구나. 아. 그리고 이거 산림욕. 산림욕. 온천 소믈리에님이 만드신 거 하나씩 할까요? 하나랑 이천삼백? 하나? 우선 나, 난 쿨이, 쿨이 늘 잘 들어. 쿨. 그럼 하나씩만, 하나씩만 필요해. 하나는, 하나면 돼. 이것도 하나. 어, 여기다 피부 에너지. 선생님께서 추천을 해주셨어요. 이거 보이면은 한번 try 하라고. 제가 막 결린다 그랬더니, 요, 요 위에보단 이게 나은 것 같, 이게 더 가격이 괜찮네. 어, 이거 예쁘다. 예쁘다. 이거가 확실히 가격대가 좀 있네요. 어휴, 없어, 없어요. 아, 나 업소용 너무 좋아. <laughs> 업소용이 제일 재밌어, 업소용. 업소용, 업소용. 이거 좋아요. 이거, 이거, 이거. 지금 집에 두 개 있는데 좀 오래돼가지고 새로 사고 싶었는데 하나는 생선용, 하나는 뭐 이렇게 막 다른 거 이렇게 구워 먹는 용 해서. 네. 이거 너무 아, 너무 예쁘다. 세상에. 와, 금으로 돼 있어, 금으로. 카메라로는 되게 구린데 실제로는 네, 딱 괜찮을 것 같아. 메뉴 봐, 너무 맛있겠다. 이야, 우와. 엄청 엄청 부들부들. 오. 음.
음. 주전자 아빠한테 줄래?
음.
すみません、失礼いたします。ひつまぶしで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어, 먹어, 먹어.
레벨. 우와. 음. 야. 와.
난 다시는 싫어. 아, 이런 맛있는 장어덮밥이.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래?
얘네 맛있지? 음.
맛이 연하고 좋다. 음, 하얀 거는 또 그만의 매력이 있네. 담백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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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할 수 없겠어. 마지막을 어떻게 먹을지. 나는 마지막은 오차즈케로. 음.
음. 아유, 귀여워라. 사슴 좀 봐. 사슴. 여보, 저 사슴 아가 양말 봐. 아가 양말. 꼭 우리 하루 생각난다. <laughs>
끝냐가 엄청 많이 있네.
수영하는 거야? 아이, 뿌르뿌르뿌르뿌르뿌르뿌르뿌르. <laughs> 이야, 너무 예쁘다.
가져가, 그냥 가져가.
줘봐 한번. <laughs> 안 먹고 싶은가? 온다 온다. 아, 조금 경계하는구나. 가까이 가볼래? 조금만. <laughs> 아, 이제 그만, 어, 거기까지만 줘. 이제 그만 줘. 응. 가자. 안녕. 고맙습니다. <laughs> 아이고, 비 오는데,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저 배급 아저씨 여기 소문 듣고 왔어요. 저기 소문 듣고 왔어요. 없어요. 없어요. 이상한데 냄새 나는데 배급 아저씨한테서. <laughs> 어휴, 김포 너무 좋은데요. 저 김포 처음 와요. 왔습니다. 한국.